멘탈이 좋은 사람 특징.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있습니다. 멘탈이 그것입니다. 아이돌 그룹 아이브의 멤버 장원영도 멘탈이 좋죠. 그녀는 원영적 사고로 유명합니다. 그럼 멘탈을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신과 의사가 알려주는 멘탈 단단하게 하는 법. 1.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신경 쓰지 말 것. 내 주변 사람 10명 중 7명은 나에게 무관심하고 2명은 싫어한다면 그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세요. 멘탈 좋은 사람들은 내가 별 노력 안 해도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한 명이나 있네 라고 생각합니다. 2. 배려는 하되 희생은 하지 말 것. 가끔 무한한 희생을 바라는 사람들이 있죠. 그럼 사람들과는 빠르게 손절하세요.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잘 살아가면 됩니다. 3. 마음을 추측하지 말 것. 우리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알기는 어렵습니다. 미리 생각해봤자 인간관계에 독이 될 수 있어요. 4. 합리화를 하지 말 것. 만약 지금 외로움을 느끼고 있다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하며 합리화를 하지 마세요. 그냥 나 지금 외롭구나 라고 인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친구를 만나러 가면 되겠죠. 잘 자고 잘 먹고 운동할 것. 멘탈 관리는 피지컬로 하는 겁니다. 잘 자고 잘 먹어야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운동을 하면 행동의 변화가 생길 수 있죠. 이렇게 멘탈을 좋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남들과 비교하며 경쟁하는 것에 집착하지 마세요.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면서 살아가세요. 남에게 인정받아야 스스로 소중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면을 굳게 다지다 보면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멘탈을 잘 관리하면 일상에서 상처받지 않고 자신의 신념대로 살아갈 수 있죠. 나의 신념대로 살아간다면 행복과 성공이 뒤따를 것입니다.